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원전 팔백조 수주 잭팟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이 기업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원전 이슈가 많은 상황에서 가장 크게 오를 수 있을 만한 원전 기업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구독자 십만 명을 기원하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자료집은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많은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반도체, 엑스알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고요. 우리 십만 명 달성을 위해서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원전 팔백조 수주 잭팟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이 기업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 미국에선 유틸리티, 특히 에이아이 전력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에이아이를 사용하기에 전력이 너무 많이 드는데요 란 얘기죠. 그래서 에이아이 전력 부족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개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빅테크들이 데이터 센터 가동에 필요한 전력 확보에 몰두 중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얘기가 옛날에 나왔던 적이 있는데 언제냐면 과거에 비트코인을 채굴한다 라는 얘기에서 그 당시에 뭐 자체 전력망을 구축해서 전기를 쓴다 하면서 전력이 엄청 많이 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지금 이 지피유보다도 안 좋은 그래픽카드나 지금 기술력보다도 안 좋은 것들을 쓰는데도 전력이 이만큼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딥니까? 데이터 센터 안에 에이치 백이라는 엔비디아의 가장 발전된 지피유를 몇만 개씩 쓰는데 당연히 전력이 엄청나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막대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정보 처리 능력을 갖춘 데이터 센터가 필수적이고 원활한 가동을 위해서는 전력량이 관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웹서비스, 알파벳, 메타가 이천이십이 년 중남미 콜롬비아의 전력 사용량과 맞먹는 구십 테라와트시를 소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만 하더라도 콜롬비아의 한 나라와 맞먹는 전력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웹서비스, 그리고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메타가 사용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은 얼마나 더 썼을 거고 앞으로는 얼마나 더 많이 전력을 사용하겠습니까? 감이 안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발전의 제약은, 이건 일론 머스크가 한 얘기고요. 변압기 공급과 전력 확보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더 발전하려면 에이아이 기술력을 개발하는 것도 알겠지만 그걸 구현하는 반도체를 만드는 것도 알겠지만 결국엔 그걸 두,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이 전력량이 받쳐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현재 전력망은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따른 증가한 수요를 맞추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도 전력이 부족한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부족하겠니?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전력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력 사태를 좀 해결해 보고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재생에너지 개발에 또 투자도 따로 하고 있습니다. 뭐 데이터 센터에 몇십조 투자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요. 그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을 또 만들기 위한 투자를 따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글로벌 대체자산 투자사인 브룩필드 에셋 매니지먼트와 약 십사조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에이아이 개발 경쟁이 치열해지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가동에 필요한 전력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앞으로 데이터 센터에 정말 수십조를 투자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만큼 전력도 필요할 거고, 그래서 전력을 위해 십사조를 또 따로 투자 계약을 맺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브룩필드는 이 계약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부터 이 년 뒤죠. 미국과 유럽에서 마이크로소프트를 위해 십 점 오오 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사실 모자르죠. 십 점 오 기가와트시라고 해도 아까 이천이십이 년에 쓴 게 네 개 회사에서 구십 테라와트시인데 여긴 기가와트시죠. 한참 모자릅니다. 그래서 웰스파고 리서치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총 전력 소비량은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보다 이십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이미 급증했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더 급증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고, 총 전력량의 이십 퍼센트가 거의 에이아이 영향이 제일 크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이 전기를 또는 이 전력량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걸 하고 있는데 핵심은 뭐냐면 이 재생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망치지 않는 선에서 전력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태양광이냐 풍력이냐 말이 많지만 결국엔 지금 각 국가들, 기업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원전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우라늄 가격 상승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원자재는 뭐라 그랬죠? 수요와 공급에 민감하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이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요. 공급은 그대로인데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이 오르겠죠. 지금 우라늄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뜻은 우라늄에 대한 수요라든가 기대 수요가 커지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우라늄 가격의 상승이고요. 우라늄이 미국 반도체 기업보다 에이아이 수혜로 각광받으며 몸값이 뛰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상승률로 따지면은 미국의 웬만한 반도체 기업보다도 좀 크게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우라늄 가격이 최근 일 년 새에 칠십 퍼센트가량 뛰어 같은 기간 미국 반도체 기업 주가 지수, 그러니까 이티에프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상승률이 약 오십팔 퍼센트 나왔는데 그것보다도 더 크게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라늄 가격이라는 게 아까 얘기한 대로 원전에 대한 수요, 원전에 대한 기대 수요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최근 원전 운영사와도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을 하는 등 에이아이 기업들이 전력을 위해 원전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아니, 우라늄 칠십 퍼센트 뛸 수도 있지, 뭐 유가도 뛰고 천연가스도 뛰고 다 뛰는데 뭐 우라늄이라고 뛰는 게 뭐 이상한 거야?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전 사고 뒤 원전 르네상스 바람이 불면서 파운드당 천백사십 달러를 찍은 이천칠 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년 만에? 대략 뭐 따지면은 한 십칠 년 만에 최고치를 이번에 달성하고 있다는 거고, 그 뜻은 우리가 쉽게 넘길 만한 상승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십칠 년 만에 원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기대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 당연히 에이아이에 상당히 기대감이 큰 대한민국도 원전에 대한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이월부터 얘기한 것 같은데 드디어 오월 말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뭐냐면 바로 십일 차 전기본입니다. 앞으로의 이 전력 수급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라는 기본 계획입니다. 근데 이 기본 계획이 한 십오 년 정도 이어져야 되다 보니까 상당히 고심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이월에 발표되기로 했던 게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오월 말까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취임 첫 기자간담회를 갖고 전기본 실무안이 이달 말 나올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달이면 오월이죠. 원전 생태계를 복원해서 잘 활용하고 태양광과 해상풍력도 체계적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걸 가능하게끔 만드는 것도 금리가 고점이고 이제 금리가 떨어진다라는 가정하에 충분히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번 전기본에 총 열 기의 기존 원전 계속 운전과 신규 원전 두 기에서 네 기 건설을 포함하고 신재생에너지 보급 속도를 조절하는 내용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원전을 몇 개를 더 짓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발표가 나는 건데, 그 발표가 이월부터 쭉쭉쭉쭉 밀리면서 오월까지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원전 시장의 규모가 천육백오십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됐고요. 그 중에서도 차세대 원전이 아니라 대형 원전 기준으로는 한 팔백조 정도 시장 규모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전기본은 시작이고 이걸 다음으로 해서 원전에 대한 이슈라든가 기대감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최근에 원전 까보니까 수소 제거 장치 성능이 미달이라는데 아니 이거 믿고 맡길 수 있겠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국내 원전에 설치된 수소 제거 장치인 피동촉매형 수소 재결합기라고 해서 피에이알이라고 부릅니다. 이 성능이 기준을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최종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안전위원회 원안위는 국제 규제 요건을 채우지 못한 원전 열네 기에 수소 제어 장치를 추가하라는 조치를 했습니다. 그 너 위험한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피에이알은 원전 내부의 수소를 제거해 폭발 사고를 막는 안전장치입니다. 알겠습니다. 수소를 제거하는 것까지 알겠는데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닙니까?
수소 연소로 인한 화재 가능성은 없다라고 이미 밝힌 상태고요. 원자로 정지, 긴급한 안전조치는 필요하지 않다고 판단되지만 기존의 여유도를 복원하기 위한 조치는 필요하다. 오케이. 너무 위험하거나 지금 뭐 문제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거 원상복구 시켜야 되긴 하다. 그러니까 열네 기 이거 수소 제어 장치 추가해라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원전에 대한 중간에 유지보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유지보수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화재에 대한 걱정도 없고 우리가 얘기한 대로 수소 제어 장치를 추가하기만 하면 되는 부분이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는데요. 그럼 뭐 지금 대한민국이랑 그 다음에 뭐 우라늄 가격이 뛴 이유가 그냥 뭐 에이아이 기업에서 관심을 가져서인가요? 그렇지 않죠. 사실상 누구? 예, 미국에서도 원전 부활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사실 원전이 유럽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부활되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원전을 안 쓰겠다라고 했던 국가들도 전력을 이 원전만큼이나 뽑아낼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가 없다라는 거죠. 뭐 석유 쓰고 아니면 화력발전소 돌리고 하면 되겠지만 앞으로는 쓸 수 없지 않겠습니까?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라면 사실 친환경 에너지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 유럽에서는 친환경 에너지에 원전도 넣었죠. 이제는 원전이 친환경 에너지로 인정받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법이 원전밖에 없네라는 거죠. 미국에서 원전 부활의 신호탄으로 여겨졌던 조지아 발전소 보글 원자로 삼, 사, 오기가 상업용 가동에 들어갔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이들 원자로가 미국에서 마지막으로 건설된 대형 원자로가 될 것이다. 뭐야? 미국에서 이제 원자로 또는 원전 안 만든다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새로 가동에 들어간 삼 호기, 사 호기는 미국의 오십만 가구와 공장에 전력을 공급할 능력을 갖췄다라고 하면서 뭐 상당한 이 전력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럼 뭐 하나 더 안 만들 건데 그게 아닙니다. 미국에서 이제 더는 대형 원자로 건설이 추진되지 않고 있으며 원전 업체가 소형 디자인 개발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 하냐면은 소형 모듈 원전이라 부르고요. 에스엠알이라고 부릅니다. 자, 원전의 문제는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물 근처에 있어야 된다는 부분들, 그리고 이 땅이 크게 있어야 된다는 부분들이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원전 관련해서 아니 그러면 물이 없거나 또는 땅이 크지 않거나 그러면은 원전을 쓸 수 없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무 데서나 물 없이도 쓸 수 있는, 또는 크기가 크지 않아도 컨테이너 몇 개 정도 크기에 쓸 수 있는 원전을 만들자 라고 했던 게 smr 소형 모듈 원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지든 어디든 에스엠알만 있으면 전력을 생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누가 미국이 이번 에스엠알에 도전하고 있고요. 테라파워입니다. 테라파워가 어디죠? 아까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가 만든 기업이고요. 바로 빌 게이츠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가 설립한 차세대 smr 기업인 테라파워가 유월 와이오밍주의 미국 내 첫 smr 건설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물론 단기간에 끝날 만한 일은 아니에요. 테라파워 측은 이천삼십 년 완공과 가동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세계적으로 육십에서 칠십 종류의 에스엠알이 현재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라파워만 만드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에스엠알을 투자하고 만드는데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중국, 러시아, 일본 이 세 나라에 그치고 있고요. 에스엠알을 만든 회사가 에스엠알은 대형 원자로에 비해 규모는 작아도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작으니까 당연히 에너지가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겠지만 그렇더라도 어디에서나 그리고 일체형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 터질 위험이라든가 또는 문제가 생길 위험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러한 전 세계적 흐름에 맞춰 smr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은 대형 원전의 중심이고요. 에스엠알은 앞으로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 그 이후에 꾸준히 상용화를 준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원전의 진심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는 바로 원전 관련된 기업인데 직접 연관이 있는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업이 어딘가요? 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기술이라는 기업입니다. 우리 기술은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이 사상 최대 규모인 육백삼십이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전 산업이 조금씩 성장하면서 매출도 역대급으로 올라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실적 호조는 독점적 원전 제어 계측 시스템, 이걸 엠엠아이에스 기술 기반 원전 사업의 매출 성장에 따른 것이다. 근데 사실 이번에 전기본까지 보면은 앞으로 매출 성장이 더 커질 거라고 기대가 되죠.
엠엠아이에스는 원전의 운전과 제어, 감시, 계측 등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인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여러 기업이 있는 게 아니라 국내 유일 원전 엠엠아이에스 기업으로 신한울 일에서 사 호기, 새울 삼에서 사 호기에 엠엠아이에스를 공급했고, 향후 아까 그 전기본에 나오는 추가 원전이 건설이 되더라도 우리 기술이 납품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충분히 원전 추가 건설 또는 원전에 대한 기대감에 실적으로 바로 이어지는 기업이 우리 기술이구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에 주가 급등이 한번 크게 나왔었죠. 이게 이제 원전 기대감으로 나왔었는데 실제 차트를 좀 보더라도 계속 이 박스권에서 움직여주는 모습이 있고요. 매물 소화를 하면서 추세 전환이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긍정적으로 보면서 관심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요, 전환사채 발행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근데 전환사채 발행가액이 얼마냐면은 천삼백오십 원이고요. 실제 올해 말부터 전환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상관이 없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말부터고 전환되더라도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정말 이 높은 가격이죠. 뭐 천 원 오백 원이면은 문제가 될 수 있다 싶겠지만 천삼백오십 원이면 바로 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말부터기 때문에 지금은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어딥니까? 라고 한다면 현재 미국에서도 유틸리티 부분이 상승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보글이라는 원전을 가동시키고 있는 상태고, 충분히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전력 수혜에 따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십만 명 구독자 기원으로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반도체, 그 다음에 엑스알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무료로 설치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무료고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화번호 같은 거 전혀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무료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시고 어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반도체, 엑스알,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누르시면 저희가 십만 명 구독자 기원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고요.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반도체, 엑스알 자료집, 그 다음에 구만 명대 드렸던 on-device 에이아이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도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료집 모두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나는 김동석 대표 무료 카톡방에도 입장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단타 매매방 오픈글 한 번씩 읽어보셔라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얼 추천주에서는 오월 십일, 구일, 팔일, 칠일, 삼일 추천주도 나눠드리고 무료로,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 해외 증시, 국내 이슈 모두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장 전마다 이것만 보시면 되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운영을 하는 거니까 꼭 모든 자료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십만 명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딴 거 안 바라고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